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아, 며칠 전 그 메이헴 이 점 영이 출시되면서 다들 이제 파밍 하시느라 너무 바쁘실 것 같은데요. 현재는 이제 메이헴 십 단계로 지금 와 있고요. 제가 와 있는 곳은 앤빌입니다. 에덴식스 앤빌에 오시면 여기 안쪽에 그 아실 겁니다. 이벤트 몹 그로간의 어미라고 있거든요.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인 크, 어, 푸사바꿈님의 제보로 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이 그로간의 어미가 이제 이벤트 몹이긴 한데요. 현재는 이제 계속해서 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로간의 어미는 이렇게 근접 공격 한 방이면 죽습니다. 그 현재가 이제 음, 메이헴 십 단계가 맞거든요. 모디파이어는 조금 수월한 걸로 조정을 한 상태이긴 한데 <laughs> 버그인지 어쩐지 예, 근접 공격 한, 한 방이면 죽습니다. 예. 아, 이 이벤트 몹이 뭐 그렇게 아이템을 많이 드랍하는 몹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고정 드랍하는 아이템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고정 드랍이 아닌 다른 아이템도 종종 드랍을 하긴 합니다. 그래서 한 방이면 죽고 바로 세션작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세션작 또한 게임 종료 해서 주메뉴로 나가겠다 다시 들어오시는 것보다 탭을 눌러서 메이헴 모디파이어를 이렇게 바꾸는 식으로 해서 시작하시는 게 더 빠릅니다. 예. 아, 실질적으로 시간을 재보진 않았지만요, 확실히 더 빠릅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들어왔죠. 지금은 이벤트 몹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가서 그냥 빡 한 대 때려주면 죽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느릿한, 느릿한 죽음, 이 아이템을 고정적으로 드랍을 합니다. 이렇게. 예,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프레디가 가끔가다 이렇게, 아, 메이헴 단계 지금 현재 십 단계인데요. 십 단계 이하의 프레디가 소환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긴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다른 맵하고 틀리게 모디파이어를 조정을 해서, 어, 다시 적용을 하게 되면 접속이야 게임 종료했다 다시 시작하는 것보다 빠르지만, 어, 프레디가 안 나옵니다. 버그가 곳곳에 있긴 있죠. 예. 프레디는 처음 잡을 때만 좀, 음, 메이헴 십 단계의 프레디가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 세션작을 해서 제압을 하시게 되면 레벨 이짜리, 뭐 메이헴 몇 단계인지 모르겠습니다. 메이헴이 적용 안 된 아주 약한 프레디가 소환이 됩니다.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이신 장원빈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아, 영상에 넣게 됐습니다. 프레디는 이렇게 세션작을 하셔가지고, 아, 계속 잡게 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낮은 단계의, 아, 프레디가 소환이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어, 이벤트 몹들이 백 퍼센트 출현을 합니다. 아, 메이헴 십 단계에서만 이러는 건지 아니면 지금 기간 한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공지된 내용으로는 이벤트 몹이 백 퍼센트 출현한다는 얘기는 없었는데요. 어, 이번에 이벤트 몹이 백 퍼센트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백 퍼센트 출현한다는 게, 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아이템 파밍 하실 분들은 십 단계에서도, 아, 파밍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몹은 어, 모디파이어를 조정만 해도 이렇게 조정하고 다시 제, 어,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다시 소환이 됩니다. 근데 보스몹들은 저 그렇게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카르텔의 복수 울트라 바이올렛, 여기는 이제 메이헴 십 단계고요. 아, 보통 이제 그 옐로우 케이크, 이게 지금 한참 이슈가 돼서 이 무기를 파밍하러 아, 많이 오실 텐데요. 일단 여기서 이제 파밍을 좀 수월하게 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긴 봤습니다. 예. 이게 최선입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laughs> 답은 뭐, 예, 최선인 것 같습니다만, 일단 저는 여기서 이제 파밍을 해, 어떻게 했냐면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조시 바이올렛 보스 나오기 전에 이렇게, 음, 중간 보스급 애들이 나옵니다. 파이어윌이라든가 조시바이트, 요런 애들만 제압을 하면 전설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몹들만 제압을 하고 자살을 합니다. <laughs> 예, 이렇게 뭐 로비나 이런 걸로 자살을 하죠. 그리고 탄을 채운 다음에 다시 들어갑니다. 예. 예, 이렇게 메이헴 십 단계로, 어, 자살을 해가면서, 어, 바이올렛을 잡아봤는데요. 좋은 아이템이 나왔기를 희망해 봅니다. 지금 제가 계속 자살을 하면서 이제 이번에 나온 중간 보스는 크립토색이었거든요. 그래서 크립토색은 보니까 생존자 방화벽, 요 쉴드를 확률적으로 고정 드랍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쉴드에 보면은 공통적으로 세례옵이 동일하죠. 액션 스킬이 활성화된 동안 체력 데미지 이백오십 퍼센트를 공격자에게 소크 데미지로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크립토색에서 얻을 수 있는 요 생존자 방화벽, 또한 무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직 무기는 정확하게 확인이 되진 않았습니다. 이게 팁이라면 팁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예, 그렇게 뭐 깔끔한 팁은 아닙니다. 계속 자살해 가면서, 어, 파밍하는 방법, 메이헴 십 단계에서 계속 파밍을 했고요. 모디파이어는 좀 쉬-, 수월한 걸로 조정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